안녕하세요. 오늘은 ISFJ 유형에 대해서 이야기해볼 명랑세린입니다. ISFJ 유형분들 들어오셨나요? 저는 여러분께서 이 유형 해석에 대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미리 감사드려요. 유형 해석에 들어가기 전에 MBTI에서 중요한 개념 짧게 설명드릴게요. MBTI에는 네 가지 차원이 있는데 태도 지표를 나타내는 외향형과 내향형, 인식기능을 나타내는 감각형과 직관형, 판단 기능을 나타내는 사고형과 감정형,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라이프 스타일을 나타내는 판단형과 인식형이 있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차원인 인식기능과 세 번째 차원인 판단기능을 합쳐서 심리기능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심리기능에는 위계 질서가 있는데 이 위계 질서에 따라 16가지의 성격유형이 조금씩 다르게 나타나는 겁니다. 심리기능의 위계 질서에는 첫 번째로 의식세계에서 가장 선호하면서 활발하게 사용하는 주기능, 이 주기능의 균형을 맞추기에 보조 역할을 하는 부기능, 그리고 의식세계와 무의식세계의 사다리 역할을 하는 3차 기능, 마지막으로 무의식세계에서 가장 덜 발달된 열등기능이 있습니다. ISFJ의 주기능은 내향적 감각이고 부기능은 외향적 감정이며 3차 기능은 사고이고 마지막으로 열등기능은 외향적 직관입니다. 충실하고 헌신적인 ISFJ 유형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단어로는 보호자, 공급자, 관리자, 봉사자 등이 있습니다. 이들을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성실하고 온화하며 협조를 잘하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왠지 함께 일하면 제가 도움을 많이 받을 것 같은 유형이네요. MBTI 교육을 받을 때 ISFJ 유형분이 앞에 나와서 발표하신 내용을 토대로 여러분들의 공통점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주 듣는 말 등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ISFJ 유형분이 앞에 나와서 발표하신 여러분들의 공통점은 첫 번째 이야기가 바로 싫은 소리를 못한다 였습니다. 조용하고 신중하다, 계획적이고 체계적이다. 소수가 모이는 소모임을 좋아하고 혼자서도 시간을 잘 보낸다. 공감을 잘하고 친절하며 규칙을 잘 따르는 편이다. 상대방의 의견을 잘 따르는 편이고 라고 하신 다음에 가로 속에 거절 못함이라고 하셨습니다. 왠지 싫은 소리를 못하는 첫 번째 특징과 일맥상통하네요. 좋아하는 속담이나 격언에 대해서 말해달라는 요청에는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를 꼽으셨는데요. 제가 자료를 좀 더 찾아보니까 ISFJ 유형들이 좋아하는 문장 4가지가 있더라고요. 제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벙어리 냉가슴 앓는다. 참는 자에게 복이 있다. 아는 길도 물어서 가라. 인내는 쓰다. 그러나 열매는 달다 였습니다. 왠지 벙어리 냉가슴 앓는다 라는 문장이 여러분들을 나타내는 문장이라고 하니까 제가 왠지 여러분들 마음을 풀어드릴 수 있는 뭔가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따뜻함을 느낄 수 있게 말이죠.
그런데요, 여러분, ISFJ 유형분들은 미해결 과제를 마음속에 많이 담아두는 편이라고 하는데요. 또 반면에 그 미해결된 과제를 누군가에게 전달하고 말하기만 해도 마음을 잘 풀 수 있다고 합니다. 용기를 한번 내보세요. 여러분 곁에 신뢰로운 지인과 가족들에게 여러분 안에 가지고 있는 문제들을 이야기하면 스트레스를 많이 줄이실 수 있을 겁니다. 다시 ISFJ 유형분의 발표 내용으로 돌아와서 여러분들이 자주 듣는 말은 착하다, 꼼꼼하다, 침착하다, 따뜻하다, 배려심이 있다, 상대방을 편하게 해준다, 그리고 답답하다 라는 말을 자주 듣는다고 하셨습니다. 듣기 싫은 말은 이기적이다, 자기중심적이다, 잘난 척한다, 혼자 왜 그래? 왜 그렇게 해? 라는 말이 듣기 싫다고 하셨어요. ISFJ 유형분들, 이 발표자분의 말에 공감하시나요? ISFJ 유형 성격의 전체적인 특징으로는 세부적이고 치밀하며 반복을 요구하는 일을 끝까지 잘 해낸다고 합니다. 이들이 가진 침착성과 인내심은 가정이나 공동체에 안정감을 준다고 하고요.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봉사하는 것에 강한 욕구를 가졌다고 하네요. 16가지 성격 유형 중에 쾌락주의 기질이 가장 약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부지런히 일하는 것에 대한 가치를 믿고 휴식 시간도 생산적으로 만들려는 사람들이라고 하네요. 일단 여러분들이 일을 맡으면 사람이 할 수 있는 한 끝까지 그 일을 해결해낸다고 합니다. 자신과 다른 사람의 감정에 민감하고 타인의 사정을 잘 고려한다고 해요. 경험을 통해 자신이 생각한 것이 틀렸다는 것을 받아들이기 전까지는 어떤 어려움이 생기더라도 꾸준히 끝까지 밀고 나가는 힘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잘난 체 하는 것을 아주 싫어하고 겸손하고 조용한 친구를 좋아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새로운 정보가 사람들에게 실제적인 이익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보여줄 때 변화를 지지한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ISFJ 유형분들의 진로나 업무 스타일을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들은 많은 양의 사실을 잘 기억할 수 있고 이용할 수 있으며 그 많은 정보들이 정확하게 구조화되고 모든 것이 명확하게 사용되는 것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ISFJ 유형분들이 호감을 갖는 직업에는 타인을 돕는 직업군이 많았는데요. 예를 들어 의료직, 교사직, 비서직, 도서관 직원, 그리고 중간 관리자 등의 직업들을 고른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을 필요로 할 때 돌봐주는 것을 기뻐하고 친절하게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지지와 수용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매우 도움이 되는 분들이겠죠. 실질적이지 않은 문제들은 타인에게 넘겨버리고 여러분들은 실질적이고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더 좋아한다고 합니다. 상사를 비롯하여 다른 사람들을 존경하고 조직 내부에 있는 절차를 잘 따르는 유형이라고 하고요. 그런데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의 예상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괴로워하거나 당황하는 면도 있다고 하네요.
ISFJ 유형분들이 개발하면 좋은 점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권위를 존중하고 이미 있는 절차를 따르는 성실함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반대로 주체성과 독단적인 결정을 내려야 할 때는 물러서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하네요. 명령하고 지시하는 역할에도 익숙해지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의 부드러운 리더십이 영향력을 발휘할 겁니다. 두 번째로 경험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현재와 과거를 비교하는 능력은 탁월하지만 장기적인 안목으로 미래를 내다보는 면에서는 부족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장기적인 안목으로 미래를 내다보는 연습해보는 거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타인들에게 여러분의 견해를 당당하게 말씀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하거든요. 이번에는 ISFJ 유형분들이 아닌 분들을 위해서 이분들과 친해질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ISFJ 유형의 주의를 끌 수 있는 문장 5가지를 알려드릴 텐데요. 여러분들이 응용해서 써보세요. 내가 약속할게. 그리고 그 약속 꼭 지킬게. 너는 어떤 경우에 마음이 편안해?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생각할 시간을 서로 가진 다음에 다음에 이야기 또 나눌까? 나 내 개인적인 문제 너한테 말하고 싶은데 해도 돼? 아, 맞다. 그때 그 문제 너 기억하고 있어? ISFJ 유형분들과 잘 지내는 방법으로 첫 번째는 예의를 지키고 이해심을 보여주고 품위를 유지해주세요. 가능하다면 목소리도 평소보다 조금 낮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마 이들과 오랫동안 안정적인 인간관계를 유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는 이들이 말하고 있는데 끼어들지 마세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들 마음에 상처를 주었다는 게 파악된다면 즉시 진지하게 사과하세요. 이들은 타인들에게 어떤 표현을 잘 못하고 속으로 상처받고 힘들어할 수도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이들에게 새로운 제안을 할 경우에는 생각할 시간을 충분히 주고 의견을 물어본 다음에 대답할 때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이 앞서서 결론을 내리려고 하지 마시고요. 배우자와 가족에게 헌신하여 되게 훌륭한 가정을 꾸려나가시는 ISFJ 유형분들, 오늘 유형 해석이 어떠셨나요? 여러분들과 일치하는 부분이 많이 있었나요? 아마도 ISFJ 유형의 여러 가지 특징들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실 수 있는데요. 혹 나와 다른 점이 있다고 하더라도 놀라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ISFJ 유형분이 다 똑같을 순 없으니까요. 우리는 지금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길 위에 있습니다. 다음에는 ISFJ 유형과 태도 지표만 다른 ESFJ 유형 분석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 하루도 명랑하세요. 안녕!